이제 앉아보세요. 그래서 이 손이 따로따로 놀아야 해요. 이걸 하면은 운동도 잘해요. 그리고 이 경기는 5명씩 참가가지고 10명이 시합을 해요. 이거는 혼자 배우지만 나중에는 팀이 경기가 돼가지고 5명.
하는데 6명씩 하거든요. 안에 축구장이 따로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애들 저 골대가 양쪽에 있어가지고 딸려 있거든요.
끝나면 가서 체험하는 거 한번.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아이들이
커피, 아이스 커피, 아메리카노, 뭐 아메리카노 사치도 드릴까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군산YMCA 23대 이사장 소성호입니다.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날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도 발휘하시고 또 오늘 각 기관 단체에서 많이 협조하셔가지고 이 청소년 어울마당을 아름답게 진행하기 위해서 여러분 청소년들을 위해서 많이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청소년 어울마당을 열릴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신 각 기관 단체나 또는 학교 이런 단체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청소년들 많이 환영하는 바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 이것은 여러분들이 썩히면 안 됩니다. 오늘 같은 날 마음껏 배우시고 또 진로 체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숙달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군산을 빛내고 우리 대한민국을 빛낼 수 있는 큰 역할들을 담당하게 됩니다. 끝으로 오늘 우리 청소년 문화의 집 김보경 관장님과 그 직원들 준비하시느라고 수고했습니다. 우리 수고하신 문화의 집 관장님과 직원들에게 다시 한번 수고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여러분들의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껏 즐기고 마음껏 체험을 하시길 바라면서 인사로 마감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있어요. 얘를 먼저 다 하냐? 요거를 직접 한번 날려볼 거예요. 저 안쪽에서 날릴 건데 어떻게 날리냐? 연습은 위로 올렸다가 아래로 내렸다가 옆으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하고, 저기 보면 골대 있죠? 저기 골대를 날려가지고 안에를 통과를 시키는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거 한번 보고 됐다 싶으면 말해주면 여기 있는 선생님이 데리고 와서 알려줄 거예요. 자, 해볼까요?
시동은 켜져.